예, 이렇게 얼굴 보고 사니까 얼마나 좋니. 그러니까 자주자주 좀 오라니까. 난 너 얼굴만 봐도 기분이 확 좋아지더라. 아이, 어머님도 이래서 어머님 자주 뵙고 싶다니까요. 제가 요즘 많이 바빴죠. 새로 투자할 곳 좀 알아보느라고요. 그나저나 아가, 목마르지 않니? 저저 과일 깎아오라고 보냈는데 함흥차사야. 예, 너 사과나무를 심으러 갔어? 네네, 어머니. 오래 기다리셨죠? 곧 나가요. 아유, 느려 터져선. 근데 넌 그 대출금 아직도 못 갚았니? 애초에 난 네 가족 빚을 왜 우리 아들이 갚아야 하는지 모르겠다. 종욱이 그놈도 내 아들이지만 그래. 사업하다 홀랑 말아먹질 않나. 아무튼 부부가 쌍으로 난리다. 그래도 종욱 씨랑 저랑 잘 갚아가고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어머니. 저, 저 복장 터져서 내가 말을 말아야지. 근데 영애야, 둘째 하는 일은 잘 되고 있지? 아이, 그럼요. 어머님, 종균 씨 실력 모르세요? 외국계 회사라서 엄격한 곳인데 이번에 또 승진한대요. 회사에서 얼마나 예뻐하는지 맨날 늦는다니까요. 역시 우리 둘째 대단해. 내가 너희 때문에 산다. 사부인도 건강하시지? 네. 이번에 땅 사놓은 게 또 올랐다는데 뭐 그래봤자 얼마나 올랐겠어요? 한 일, 이억 더 버는 건가? 아, 내가 형님 앞에서 너무 내 자랑만 했나? 아니야, 동서. 당연히 있는 사람이면 자랑해야지. 그죠? 그러니까 우리 형님이 쓸데없는 자존심 부리지 않아서 난 얼마나 편한지 몰라. 주제를 알고 저렇게 조용하니까 우리 가족이 싸움도 안 나잖아. 그죠, 어머님? 어, 근데 동서, 그거 알아? 진짜 부자인 사람들은 고개를 숙이더라고. 있는 집 사람들이 더 겸손하고 검소하기도 하고 졸부나 돈 자랑하지. 뭐, 졸부요? 잠깐 형님, 그거 혹시 제 얘기예요? 허, 이 형님이 갑자기 왜 이러실까? 아, 동서, 좀 찔렸구나? 하긴 원래 빈수레가 요란하긴 하지.
형님, 그건 제가 빈수레라는 거예요? 이 형님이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동서는 진짜 부잔데 왜 성질이야? 그나저나 동서, 얼굴이 시뻘건 게 안색이 안 좋네. 아까 점심 먹은 게 체한 거 아니야? 내가 손이라도 따줄까? 아님 등이라도 두드려줘? 내가 아주 정신이 번쩍 들게 해줄게. 아, 아, 아파요. 그만요. 아, 갑자기 왜 등을 때리고 그래요? 됐어요. 진짜 기분 잡쳐서 못 살겠네. 어머니, 저 할 일 다 했죠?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두 분, 저 이제 안 참을 거니까 함부로 건드리지 마세요. 그날 밤. 여보, 왔어? 아유, 얼굴 보니까 우리 집에서 또 뭐 있었구나. 자기야, 진짜 미안한데 나도 이제 할 말은 해야겠어. 이게 한두 번이어야 웃고 넘어가지. 어머님이랑 동서가 날 얼마나 쥐잡듯이 잡는 줄 알아? 아유, 어쩐지. 아까 엄마 전화 왔었거든. 자기가 재수씨 속 뒤집어 놓고 왔다며? 지금까지 잘 참다가 기어이 터졌구나. 어, 못 참고 한마디 했어. 나도 이제 안 참으려고. 맨날 웃고 다니니까 자존심도 없다고 생각하나 봐. 나도 인간인데. 우리 예쁜 색시가 왜 이렇게 속상했을까? 우리가 돈 못 벌고 지금 허덕거리면서 빚 갚는 거 맞아. 그래도 자기랑 나랑 손 한 번 벌렸어? 알아서 한다잖아. 근데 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래? 자기야, 정말 미안해. 그게 다 능력 없는 남편 때문이지 뭐. 당신이 뭐가 미안해. 사업도 잘 되다가 그때 시기가 안 좋아서 무너진 거잖아. 지금은 회사도 잘 다니고 있고 나도 일하니까 우리 빚 천천히라도 갚을 수 있을 거야. 그래도 이렇게 힘든데 불평 한번 안 해서 난 당신한테 너무 고마워. 내가 진짜 당신 없었으면 길거리 나 앉았다니까? 솔직히 시댁 식구들 미워도 내가 우리 남편 좋아서 다 참고 산다. <laughs> 나도 우리 색시가 예뻐서 맨날 힘내는 거 알지? 어, 근데 우리 엄마랑 재수씨는 이렇게 착한 당신을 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래? 남 깔아뭉개면서 자기 콧대 높이는 바보 같은 사람들 있잖아. 딱 그 꼴이지 뭐. 그거 나중에 다 자기한테 돌아오는데 그 쉬운 걸 왜 모르지? 남 눈에 눈물 나게 하면 자기 눈에 피눈물 쏟는 거야. 그런 사람들은 자랑할 게 돈밖에 없어서 그래. 그러니까 너무 속상해 하지 마.
아, 우리 남편은 어쩌면 내 맘을 이렇게 잘 알아주지. 그래, 내가 힘낼게, 자기야. 일주일 후. 여보세요? 예, 나다. 너 둘째 아가한테 전화해서 미안하다고 해라. 제가 왜요? 진짜 사과받아야 할 사람이 누군데요? 십 년 넘게 제가 당한 거 모르세요? 네 마음이 어떻든 윗사람이 아랫사람 품어줘야지. 그게 아니라 어머님이 동서 눈치 보시는 거잖아요. 동서가 그래요? 제가 사과 안 하면 자기도 가만 안 있겠네 하고요. 동서 쫄병도 아닌데 왜 그러세요? 예, 아무리 그래도 대장도 아니고 쫄병? 네 어머니에게 쫄병이 뭐니? 그러니까 어머님도 이제 동서한테 좀 엄하게 대하시란 말이에요. 어리든 늙었든 사람이 사람 대할 때 품격이 있어야죠. 너 진짜 이상하다. 왜 갑자기 이 난리니? 지금까지 내내 하면서 잘 참았잖아. 저도 사람이라 그래요, 어머니. 저 이제부터 절대 지지 않을 거니까 어머님도 그렇게 아세요. 아유, 그래. 네 마음대로 해라. 그래봤자 네가 얼마나 가겠니? 암튼 너 일주일 뒤에 친척 어르신들 모실 거니까 저녁까지 오시라고 다시 한번 싹 다 연락드리고 와서 수발 좀 들어라. 그날 꼭 네 동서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아무튼 전화 끊을게, 어머님. 아, 진짜 동서가 열받아서 뭘 또 준비했나 보네. 그럼 내가 이러고 있으면 안 되지. 일주일 후. 어머니, 저 왔어요. 어우, 고기 냄새. 식사 벌써 하셨어요? 저보곤 밥 먹지 말고 오라면서요. 아, 형님 오셨어요? 오늘 고기 좋은 게 나와서 제가 투뿔 한우 좀 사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어쩌죠? 벌써 다 먹었는데. 어? 그래? 나도 투뿔 한우 맛 좀 보고 싶었는데 아쉽네. 너도 배고프니? 그러니까 올 때 뭐 좀 챙겨오지. 아유, 지금 있는 게 시금치랑 김치밖에 없네. 그래도 먹고 싶으면 먹던지. 아, 완전 풀떼기밖에 없네요. 저 소띠인 거 어떻게 하셨어요, 어머님? 너 지금 비꼬는 거니? 네 동서를 좀 보고 배워봐. 너 먹을 거 사오는 김에 식구들 것도 같이 사오면 얼마나 예뻐 보여. 근데도 꼭 빈손으로 오면서 살림 축낼 생각만 하고. 음.
어머, 어머님. 그렇게 얘기하시면 형님 민망하시잖아요. 어머님이 좀 참으세요. <laughs> 어머님, 기억력이 많이 떨어지셨나 봐요? 제가 가지고 온 음식은 백화점 식품관 거 아니라서 안 받으신다고 했는데 기억 안 나시나 봐. 많이 걱정되시면 같이 병원 가드릴까요? 예! 거기서 기억력이 왜 나와? 얘가 멀쩡한 사람을 벌써 보내려고 하네? 아, 심보 못된 사람들이 머리도 나쁘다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근데 두 분, 지금 이러고 계실 때가 아닐 텐데. 밖에 친척 어르신들 와 계세요. 응? 뭐라고? 그분들이 왜 벌써 오신 건데? 저녁에 오시기로 했잖아. 아, 약속 시간보다 빨리 도착하셨거든요. 방금 문자 받는데 벌써 이 앞이시래요. 둘째야, 얼른 이거 치우자. 그 사람들 이 꼬라지 보면 두고두고 뒷말 나가. 그러고 보니까 벌써 집안에 고기 냄새 싹 뱄네요. 어르신들한테도 투뿔 한우 돌려야겠다. 뭐? 우리가 그걸 왜 돌려? 오늘 어머님이 서방님 승진턱이라고 저녁 쏘신다고 일부러 부르셨잖아요. 제가 지금 어머님 투뿔 한우 드셨다고 문자 보냈더니 어르신들도 기대 많이 하시던데. 난 그냥 짬뽕이나 한 그릇씩 시켜주려고 했지. 야, 너 이거 일부러 시간 빨리 알려준 거 아니야? 에이, 다 오랜만에 만나시는 거잖아요. 즐거운 시간 보내라고 먼저 오시라고 한 거죠. 그것보단 동서, 계획대로 안 돼서 어떡해? 네? 제, 제가 뭐요? 뭐긴. 동서가 나 기강 잡으려고 그랬지? 일부러 친척들 앞에서 망신 주려고 나 부른 거 아니야? 근데 생각대로 안 돼서 미안해. 형님, 정말 이러시면 국물도 없는 줄 아세요? 어, 나 요즘 국물 안 먹는 거 어떻게 알았어? 염분이 몸에 안 좋잖아. 이제 몸 관리해야지. 아, 정말 내가 미쳐! 두 달 후. 여보, 나 복권 사왔어. 뭐? 당신 또? 이번에도 용돈 모아서 사온 거니까 뭐라고 하지 마. 일주일에 한 번 낙이 이거잖아. 근데 자기 뭐 하고 있었어? 가계부 정리? 어, 한 달에 한 번은 돈 나가는 구멍을 싹 체크해야지. 어, 근데 이 금액은 뭐야? 당신 나 모르게 비상금 만들어? 어이구, 그랬으면 얼마나 좋아. 이거 청약 때문에 따로 빼놓은 돈이야.
뭐? 먹고 죽을 돈도 없다더니 청약 부을 돈은 있었어? 돈은 없어도 꿈을 위한 투자 정도는 해야지. 당신 복권이랑 주식에 돈 넣는 거랑 같은 이유야. 하긴, 그래도 여보, 이러다가 진짜 당첨이라도 돼봐. 우리 완전 부자 되는 거야. 어우, 자기가 그런 꿈도 꿨어? 어, 사람이 꿈도 못 꾸나. 그럴 수 있잖아. 그래, 맞아. 우리가 돈이 없지 희망이 없어? 꿈이라도 크게 꿔보자고. 한 달 후. 어머, 여기서 형님을 다 만나네요? 형님이 백화점엔 무슨 일이세요? 아, 브랜드 세일한다고 해서 우리 종욱 씨 자켓이라도 사주려고. 동서는 무슨 일이야? 아, 저 옆에 명품관 들리려고요. 이 백화점 가로질러서 가면 빠르거든요. 그나저나 형님, 옷하면 형님이나 신경 쓰셔야죠. 이거 십오 년 전에 유행했던 브랜드 아니에요? 진짜 촌스럽다. 어떻게, 제가 옷이라도 한 벌 사드려요? 어? 그럴래? 그럼 이참에 동서가 사주는 옷 입어볼까? 네? 아, 이게 아닌데. 자존심 안 상하세요? 자존심이 뭐 밥 말아먹어 주겠어? 잘 받을 테니까 사줄 거면 이왕이면 좋은 걸로 사줘. 형님, 왜 농담을 다큐로 받으세요? 제가 형님 옷을 왜 사드려요? 그럴 돈 있으면 우리 집 강아지 옷이나 하나 더 사지. 그것 봐. 마음에도 없으면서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그리고 동서야말로 요즘 유행 트렌드 모르나 봐. 네? 제가 그걸 왜 몰라요? 제가 얼마나 유행 따지는 줄 아세요? 아, 그래? 근데 이거 모르나? 이거 요즘 다시 유행하는 브랜드거든. 그래서 이 옷 빈티지라고 요즘 프리미엄 붙여서 팔던데? 하, 퍽이나 좋으시겠네요. 그래봤자 중고는 중고죠. 뭐 그렇긴 한데, 동서, 이제 그만 좀 해라. 동서가 그렇게 쿡쿡 찔러도 나 별로 타격이 없거든. 그래서 열받아서 더 난리 피는 거 아니야? 사람을 뭘로 보고 그래요? 저 다른 사람들한테는 천사예요, 천사. 근데 형님이 자꾸 저 긁으시잖아요. 동서가 그런 사람 아니면 아닌 거지. 왜 그렇게 화를 내고 그래? 하긴 동서도 사람이면 그렇게 못돼 처먹은 짓만 하진 않겠지. 형님, 그거 저 들으라고 하시는 말이죠? 제가 그걸 모를 줄 알아요?
어, 생각보단 동서가 똑똑했네. 그러니까 피곤하게 서로 건드리지 말자고. 동서 믿는다. 그럼 가볼게. 삼 개월 후. 어, 여보, 지금 뭐해? 나 지금 꿈인지 생시인지 몰라서 그런데 나 뺨 좀 때려줄래? 나 지금 장난할 기분이 아니거든? 완전 심각해. 나중에 얘기하면 안 될까? 도대체 무슨 일이길래 그래? 나도 당신한테 꼭 할 말 있는데. 어, 떨려. 그럼 여보, 나 대신 이것 좀 봐줄래? 여기서 당첨자 확인만 하면 되는데 도저히 나는 못 보겠어. 손이 벌벌 떨려서. 당신같이 대범한 사람도 떨리는 일이 있어? 도대체 뭔데 그래? 어, 이건 청약 당첨? 자기야, 저기. 에이, 겉봐. 또 떨어졌어? 내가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어제 돼지랑 용이 나한테 오는 꿈을 꿔서 운수가 좋나 했거든. 역시 꿈은 꿈인가 봐. 그게 아니라 당첨 됐는데? 뭐? 당첨이라고? 어, 세상에. 아, 세상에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래? 근데 여보, 나도 할 말 있어. 나 사실 오늘 복권 당첨됐거든. 일 등은 아니고 이 등. 뭐? 당첨이라고? 아, 세상에. 일 등이고 이 등이고 그딴 게 뭐 상관이야. 진짜 이게 꿈이야, 생시야. 청약에 복권에. 우리 열심히 산다고 하늘이 도우셨나 봐. 여보, 여보, 이제 이 원룸에서 벗어날 수 있어. 그러게. 그럼 이제 드디어 두 다리 쭉 뻗고 자는 거야? 여보, 정말 고마워. 당신이랑 나 이제부터 꽃길 시작이야. 일 년 후. 아, 이제 다 됐다. 가구까지 싹 넣어놓으니까 환하다. 진짜 이게 우리 집이라니 아직도 믿겨지질 않네. 어? 인터폰? 여기 아는 사람 없을 텐데. 누구세요? 형님! 형님! 문 좀 열어주세요. 아니, 이게 누구야? 동서? 여긴 어떻게 알고 왔어? 그나저나 세상에, 이게 다 뭐야? 저 보따리랑 박스들은 뭔데? 형님, 제가 어떻게 알았는지 그딴 게 뭐 중요해요. 그나저나 형제간에 우애가 있지. 이 넓은 집에 어떻게 두 분만 사시려고요? 오늘부터 저랑 종균 씨가 같이 살아드릴게요.
뭐? 그럼 이게 다 동서랑 서방님 짐이라고? 아니 무슨 아닌 밤중에 봉창 두드리는 소리야. 어머 형님, 원래 사람 사는 게 나누고 베풀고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근데 저흰 어디서 지낼까요? 안방은 저희가 쓰기엔 너무 크죠? 동서, 도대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그리고 옷꼬라지는 왜 그래? 어디 바깥에서 한 삼 일 노숙하다 왔어? 아참, 형님, 식사는 하셨어요? 저 여기까지 오느라 배가 고픈데 냉장고 좀 열어봐도 되죠? 어머, 김치찌개 끓이셨어요? 제가 또 형님 찌개 좋아하잖아요. 동서, 진짜 길 가다가 벼락이라도 맞았어? 도대체 왜 저러는 거야? 어, 전화? 동서, 여기 꼼짝 말고 있어. 잠시 후. 어, 여보세요? 어머님, 마침 잘 됐어요. 제가 뭐 좀 물어보려고 하는데요. 예, 니네 집에 종균이 갔니? 너 혹시라도 걔네 오면 잡아라. 내가 너네 집 주소 알려줬으니까 조만간 갈 거야. 네? 그럼 범인이 어머님이셨어요? 내가 진짜 그놈들 때문에 못 산다. 이 미친 것들. 잡으면 다리 몽둥이를 똑 부러뜨릴 거야. 아니, 왜요? 어머님, 동서랑 서방님 엄청 예뻐하셨잖아요. 그놈들이 글쎄 내 피 같은 돈을 들고 날랐다. 내 폐물도 훔쳐갖고. 둘째 종균이 그놈이 좋은 투자처가 있다고 해서 믿었는데 그게 다 뻥이었어. 그 돈 가지고 주식 하나에 몰빵을 했단다. 거기에 그놈이 친구들 돈이랑 회사 돈까지 손을 대가지고. 네? 잠깐, 그럼 서방님이 주식에 미쳐서 어머님 돈이랑 회사 돈까지 끌어다가 썼단 말이에요? 그래, 그놈이 그랬단다. 근데 얘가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 나도 깜빡 속았지 뭐니? 돈 많은 물줄 많이 데려오면 받는 돈이 더 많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너네 꼬셔보라고 그랬거든. 아, 그러니까 어머니, 말을 정리하면 서방님한테 투자금 주시고 저희 이름까지 파신 거네요? 그럼 너 같으면 열 배를 더 준다는데 안 하고 배겨? 와, 진짜 돈 때문에 눈에 뵈는 것들이 없으시네요.
얘는? 사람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아참, 그리고 아가, 너네 이번에 돈 많이 벌었잖니. 그참에 나 용돈이 좀 필요한데 매달 한 오백씩만 보내줄래? 아, 어머님, 죄송한데요. 저희가 기부할 돈은 있는데 어머님 드릴 돈은 없네요. 그리고 어머님, 사람이 그렇게 돈돈 그러시면 지금처럼 뒤통수 맞기 딱 좋거든요. 그럼 끊을게요. 예! 아가! 잠시 후. 동서, 대충 얘기 들었어. 왜 여기 왔는지 알겠네. 그래, 어머님까지 다 털어먹으니까 그럼 나도 속을 줄 알았나 보네? 형님, 털어먹다뇨. 그게 무슨 소리세요? 저흰 가족이잖아요. 제가 그동안 말은 안 했는데 얼마나 형님 좋아했는데요. 어, 동서가 날 좋아했었어? 이건 또 색다른 사실이네. 그럼요. 그러니까 제발 저희 좀 받아주세요. 종균 씨 해고당하고 우리 엄마도 돈 없다고 저 내치셨어요. 진짜 이대로 있다가 저 죽어요, 정말. 와, 내가 동서 때문에 많이 배운다. 그 많던 친구도 가족도 돈이 없으니까 말짱 도루묵이구나. 네, 그러니까 저희 두 사람 걷어주시면 저희가 알아서 잘할게요. 아, 그리고 형님, 돈이라는 게 굴러가는 요령이 있거든요. 저희한테 맡겨주시면 알뜰살뜰하게 잘 불려서 열 배로 만들어드릴게요. 동서, 내가 미쳤어? 뭐 잘못 먹었니? 지금 동서랑 서방님이 해먹은 돈이 얼마인 줄 알아? 그러니까 동서 어머님도 손 뗀 거 아니겠어? 그리고 저 빚쟁이들은 어떡할 건데? 그 사람들이 이 집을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형님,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네? 조금만 숨겨주시면 제가 이 은혜 갚으면서 살게요. 시끄럽고요. 경찰 불러서 주거침입으로 신고하기 전에 꺼져. 아, 몰라요. 그럼 배째요. 나 여기 안 나가. 어, 그래? 동서, 배짱 좀 부릴 줄 아네? 지금 절도까지 걸렸을 텐데. 예? 절도라뇨? 어머님 폐물도 훔친 거 아냐? 어머님이 당연히 신고했지. 그럼 여기서 버티고 있어봐. 은팔찌 차고 가는 거 나도 구경 좀 해보자.
아, 형님, 좀 봐줘요. 길 가다 힘든 사람도 도와주는 세상인데 가족 한번 못 도와줘요? 아이고, 뻔뻔해라. 뭐 좋은 얼굴이라고 봐주라 말아야. 그러니까 평소에 잘했어야지. 진짜 안 나가? 경찰 부른다? 아, 꼭 내가 힘을 쓰게 해. 나가. 당장 안 나가? 형님, 제발요. 한 번만. 네? 한 번만. 제가 진짜 잘한다니까요. 아, 형님. 그 후, 돈이 최고인 줄 알고 사람을 밥 먹듯 무시하던 시댁 사람들. 동서와 서방님은 그날 이후로 자취를 감췄고 시댁이랑은 연락 안 하고 산 지 오래입니다. 한때는 그 사람들 때문에 서러운 적도 많았는데 이젠 저희가 잘 되고 보니까 그때 그 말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네요. 역시 사람은 있든 없든 언제나 한결같이 좋은 마음으로 살아야 할 것 같아요. 그래야 복도 찾아오는 거 아닐까요?